수상자는 두산베어스 양의지 선수.
두산 베어스의 양의지 선수.
포수 부문 수상자는 두산 베어스의 양의지 축하드립니다.
두산 베어스의 양의지 선수.
양의지.
두산베어스 양의지.
포수 부문 수상자 두산베어스 양의지.
두산 베어스의 양의지 선수.
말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들어주시고요. 어이구, 아이고.
이승엽 감독님께서 올라와서 직접 꽃다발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아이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정식적으로 처음 인사드리는데 두산베어스 양의지입니다. 반갑습니다.